보통 로드바이크 딱 입문했다고 하면 이제 세트로 딱 교복 같은 스타일, 텐션이 다 높아요. 네.
빡세게.
네.
예.
근데 그게 다 로망이죠. 오래 지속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오, 격하게 환영해 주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엠웍스를 운영하고 또 매디슨 바이크 브랜드 디렉터를 맡고 있는 이정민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영상에서는 자전거 거치대로 대박난 <laughs> 자덕님.
아. <laughs>
<laughs> 여기가 어딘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매디슨바이크 송파 쇼룸이라고 합니다. 이제 매디슨 브랜드를 많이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 좀 기획을 해봤습니다.
어떤 브랜드를 주로 하셨었죠?
주로 이제 엠티비 브랜드는 코나바이크를, 뭐 로드바이크 쪽은 트랙도.
취급하시는 그 엠티비랑 로드 자전거 저 뒤로 <laughs> 비중이 이거 몇 퍼센트라고 해야 돼?
네.
십 퍼센트? 진짜 대단한 결정을 하신 것 같은데, 그렇죠? 미니벨로의 수요를 보고 선택과 집중을 딱 하신 건가요?
스마트폰 자전거 거치대로 이렇게 창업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때가 폴더폰 이런 거 쓰다가 아이폰 쓰리지에스가 딱 나오면서 이게 완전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 아닙니까?
네, 네.
스마트폰을 자전거 거치할 거다라고 생각해서 거치대 만든 건데 지금이 약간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보통 로드바이크 딱 입문했다고 하면 이제 세트로 딱 교복 같은 스타일, 텐션이 다 높아요. 네.
빡세게.
네.
네.
근데 그게 다 로망이죠. 오래 지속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이십 대 막 초중반 이런 분들이 싱글이니까 자기 원할 때 자전거 탈 수 있잖아요. 결혼도 하고 또 애도 놓고 하면 자기 자전거 탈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줄어들잖아요. 결혼하고 나면 어딜 가! 집에서 애 봐야지. 또 회사에서는 해야 될 일이 점점 많아져요. 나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로드바이크를 아무리 좋아해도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자전거를 안 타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폴딩 미니벨로는 되게 설렁설렁 탈 수 있잖아요. 이 자전거 탄 사람이 꼭 이렇게 타 이런 게 없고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도 꽤 많아요. 자기 생활권에서 즐기는 어떤 그런 거를 원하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맞는 거죠. 이걸 사서 내가 얼만큼 활용하고 얼만큼 즐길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천오백만 원짜리 사면 즐길 수 있는 거는 내가 쓴 가격하고는 따라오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이제 미니벨로도 이름을 매디슨이라고 하고 계시잖아요. 어, 매디슨의 어떤 뜻이 있나요?
네. 위스콘신 매디슨 도시가 있어요. 비즈니스 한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하고 그 도시를 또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어 도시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제가 그때 되게 감명받았던 게 도로라고 해야 되나? 길을 가고 있는데 다람쥐들이 막 놀고 이러더라고요. 자전거 친화적인 도시기도 하고 너무 아름답다. 아, 이거 브랜드 이름을 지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죠.
컨셉도 있어요?
아, 컨셉 있죠. 좀 우리가 타고 싶은 자전거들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파츠들도 우리나라 성향에 좀 제일 잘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우리나라 성향은 욕심이 많아요. 평지에서 빨랐으면 좋겠어. 또 언덕도 좀 쉽게 올라갔으면 좋겠어. 그러면서도 승차감도 좋았으면 좋겠고.
<laughs> 예뻤으면 좋겠고.
어, 밸런스를 잡아간다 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 다양한 자전거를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고, 파츠 만드는 회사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가 일 년에 한두 번씩 미팅하면서 얼마 이상 오더하면 디스카운트 받을 때 이런 거 계속 가격을 좀 맞추려고 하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손에서 진심을 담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공장에서 땀 흘리면서 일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매디슨 바이크는 한 대 한 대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매디슨 바이크가 미니벨로 쪽에서는 약간 이 기준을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약간 미니벨로의 표준?
되고 싶은데 한 오, 육 년 전에 비하면 많이 판매하는 것도 있고 딜러들이나 소비자들의 기대치도 높아졌고 또 거기에 맞추려고 항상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근데 좀 부족함이 많죠. 아직까지 많이 배워가고 있고.
판매량이 얼마나 증가했어요?
지금 저희가 한 칠천 대 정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예, 연내 한 칠천 대, 매디슨 바이크 칠천 대 정도 파는데 여기 지금 이 자전거들이 지금 다 판매가 된 거예요.
어, 어,
곧 이제 출고할 자전거들이고 거래처들이 또, 또 판매하는 자전거들도 있고 하니까 예전에 비하면 훨씬 많이 체감하는데 이 전체 미니벨로 시장을 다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마다 판매 추이라는 것도 있고 하니까.
여기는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나요?
일반 접이식 자전거 진짜 저렴한 건 십만 원짜리도 있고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잘 안 사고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이런 기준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같이 가는 게 한 오십만 원대에서 한 백만 원 초반대가 가장 많아요. 근데 그 정도 사시면 미니벨로지만 기변 없이, 사실은 이 미니벨로가 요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게 뭐냐면 전철하고 고속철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큰 자전거는 실을 수 없는 제한되는 사항들이 많아요. 하지만 미니벨로는 접으면 어디든지 다 실을 수가 있어요. 부산 가서 라이딩 하고 싶다? 에스알티 타고 하루 종일 라이딩하고 먹을 거 먹고 에스알티 타고 올라오면 자전거 여행하고 온 거거든요. 산에 간다, 대에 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입체적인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멋있는 말이다.
<laughs> 제가 말하고도 좀 괜찮네요.
<laughs> 지금 트렌드는 어, 어떻게 반영을 하셨나요?
신제품 트렌드는 사실 고객들이 다 알려줘요. 뭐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렇게 튜닝을 해달라, 이런 얘기를 계속 해주세요. 지금 트렌드는 언덕을 좀 편하게 올라가는 거. 일부 도시 빼고는 다 언덕하고 산을 넘어가야 돼요. 미니벨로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욕심이 많다고. 한강만 막 돌다가 어느 순간에는 한강 지겹다, 그러면 어디 멀리 가고 싶다 그랬을 때 이 sprocket이 단수가 많아지면서 좀 커지는 이런 게 지금 트렌드고요. 그러면서도 이 앞에 체인링은 작아져요.
그렇구나. 미니벨로에도 이런 니즈가 있구나.
엄청나요. 결국엔 사람들이 편하지만 더 빨리 달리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조금 조금의 변화가 사실 소비자들이 느낄 때는 큰 변화인 거죠.
뭐가 제일 잘 나가냐고 여쭤봤어요. 그래서 이게 일 등인가 봐요, 지금.
그 이십오 년도 새로 나온 컬러인데 지금 얘랑 얘랑 얘, 얘가 다 같은 애들이에요. 뉴 델타 텐 에스이라는 모델인데 이 컬러가 새로 나오면서 올해 가장 많이 팔리는 컬러로 지금 등극했습니다. 소비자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두 번 도색을 해야 되거든요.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더 비싼데 이렇게 투톤 들어간 게 더 좋으니까 그냥 저 이거 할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결정하세요. 델타 텐 에스이가 다른 스펙적으로도 다, 다 우수해요. 칠십만 원 지금 초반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건데 다른 브랜드에서 이 정도 살려면 훨씬 더 비쌀 겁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 라쳇 소리가 어마어마하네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엄청 촘촘해요. 페달 돌릴 때 힘 손실이 적죠. 미니벨로 특성상 가다서다를 많이 하잖아요, 도심 주행에는. 그랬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촘촘한 허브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 라쳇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라쳇 소리 때문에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부품에 돈을 얼마를 쓰냐가 사실 그걸 결정하는 거죠. 네.
얘는요, 전 이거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왜 일 등이 아니지? 완전 내 취향 저격인데 이거.
<laughs> 피콜로 모델에서 약간 개량한 건데요. 남편분들이, 남자친구분들이 같이 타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사러 오신 분들이 많아요.
따릉이 느낌 나는데요, 앞에가?
따릉이처럼 이렇게 갈매기바, 그쵸?
아, 음.
M, M바 스타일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가까이, 그 다음에 안장도 훨씬 더 폭신폭신한 걸 넣어드렸죠. 남녀 비율을 보면 얘는 오 대 오예요. 델타는 남자가 구, 여자가 일.
어느 연령대 사람들이 많이 사가세요?
삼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있어요. 은퇴를 이제 육십 대 초반에 하시면 차 있으니까 실어가지고 좀 전국적 여행 다니고 싶은 이런 분들. 접이식 자전거는 사이클에 비해서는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좀 적어요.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좀 즐기는 그런 것들을 아직까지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이- 이거 보고 막 합리적인 산다면 어떻게 하면
네. 자전거 매장에 가던가 아니면 직접 하던가. 자가정비할 수 있는 분들은 전국 어디를 가서라도 싸게 살 수 있는 데 가서 사면 돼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가까운 데서 사는 게 가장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는 거예요.
에이에스가 무료예요?
일 년 정도 안에는 기본 정비는 다 해드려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뭐 온누리 상품권을 적용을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 그 온누리 상품권이 뭐냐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건데 자전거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모바일 상품권 되면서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정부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보조금을 받는 거니까, 아, 그건 또 꿀팁일 수 있네요.
네, 자전거 대표님께 무엇인지
자전거는 저에게 아내 같은 존재다. 같이 있으면 늘 좋고 사랑스러운, 예. 아내가 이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내년에 다시 만나요. 또 제가 자전거 업계에 있으니까 트렌드 이런 것들을 또 제가 느낀 것들을 또 같이 나누면서 구독자들에게 또 전달해 드렸으면 또 좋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일본어 학원을 다니세요.
어, 진짜요?
<laughs> 네, 근데 그때마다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데 제가 버리고 온 하이브리드가 있어요.
아,
막 녹슬어가지고.
네.
근데 이제 그걸 타고 다니시는 모습이 제가 계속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너무 색깔이 예쁘고 어, 이거 엄마 건데? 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디자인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보니까 저번 그 이천이십사 모델이랑 다르게 하트도 귀엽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뒤에 토끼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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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토끼띠거든요.
전국의 토끼띠 여러분, 예, 많이 매디슨바이크 송파 쇼룸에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뭐 온누리 상품권 하면 할인된다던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오십만 원 바꿔왔어요. 리플페이라는 어플을 깔았어요. 이 온누리 상품권을 다운받으려고.
아, 맞네요.
십오 퍼센트, 이게 십오 퍼센트 할인되더라고요.
오, 쉬워.
오십만 원을 사십이만 오천 원에 샀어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일단 십오 퍼센트를 할인받고 시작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어요. 오늘 상품권에 써 있잖아요.
음, 네네. 큐알코드 찍고 결제하세요. 오, 벌써 돼버렸어요.
어, <laughs> 엄청 빨리. 사십구만 오천 원을
음, 사십구만 오천 원을 여기다 넣으면은 결제하기를 오천 원 나왔어요.
네, 결제하기 엄청 빠르죠?
오.
<laughs> 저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할인된 게 사십구만 오천 원인 거죠?
어, 어, 맞아요. 십, 아니, 맞아요. 사십구만 오천 원이고,
너무 합리적인 가격에 잘 소비한 것 같아요. 이제 엄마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만.
네.
<laughs> 잘 타네. 어, 가락이 있어.
타신다.